Today 오늘의 말씀 묵상 내용은 마가복음 3장 내용입니다. 1절부터 6절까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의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아멘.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까? 항상 온화하고 사랑이 넘치고 화내지 않는 평화스러운 모습을 상상하고 있습니까? 그러나 실제 성경의 내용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종종 악함에 대해서 분노하시고 때로는 과격하고 폭력적인 것 같이 보일 때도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셨을 때 성전 뜰 안에서 장사하는 무리들을 보십니다. 그들을 보고 분노하십니다. 그냥 조용히 가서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라고 정중하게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분노하시고 테이블을 뒤엎으시고 그리고 채찍을 만들어서 사람들을 쫓아냈습니다. 어떻게 보면 난동을 부린 것 같은 그러한 장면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뱀들아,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심판을 피하겠느냐라고 아주 심하게 책망하셨습니다. 세례요한도 비슷하게 책망을 했죠. 그러나 이것은 마귀의 자식들아, 그냥 나가서 죽어라 이렇게 하시는 단순히 저주를 퍼붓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궁극적으로 돌이키고 돌아오라는 사랑의 메시지입니다. 오늘 읽은 부분에도 예수님께서 탄식하고 노하셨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특별히 마가복음에는 다른 복음서보다 조금 더 예수님의 인간적인 모습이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슬퍼하시고 실망하시고 분노하시고 놀라시고 피곤해하시는 모습들이 잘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다른 마가복음의 특징, 예수님의 말씀보다 예수님의 행동, 액션을 통해서 전해주려는 메시지를 나타내기도 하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 말씀은 그 사건을 통해서 나타난 예수님의 행하심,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과연 어떤 분이신가, 거기에 대한 질문을 우리 스스로 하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응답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에게 보기에는 예수님은 위험한 인물이었습니다. 감당하기에 너무 과격한 혁신적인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규율과 모세의 율법을 파괴하는 자, 위험한 자로 간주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미워할 뿐만 아니라 예수를 실제 죽이려고 공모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그 권위와 그 능력들을 보여줍니다. 그 장면에서 어떤 사람들은 예수의 권위에 놀라고 감탄합니다. 그러나 예수의 대적들은 아주 불쾌하고 분노하며 예수님께 대하여 적대적으로 행합니다.
그들은 전통적인 랍비의 가르침, 장로들의 규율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모세의 율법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진정한 마음, 하나님의 본래의 의도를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의 주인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그들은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밀이삭을 떨어먹거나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는 것을 보고 오히려 분노하며 예수를 대적합니다. 그들의 왕으로 오신 분, 그들의 메시아로 오신 분을 오히려 대적합니다. 성경은 이러한 무지와 자발적인 고집이 연결된 아주 심각한 죄로 간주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주님은 종종 우리의 하던 방식이나 전통적인 관념을 넘어선 하나님의 권위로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설교 말씀을 통해서, 말씀 묵상을 통해서, 혹은 같은 우리 성도들의 교제 가운데 하나님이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권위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 그 병자를 모든 사람 가운데 한가운데 일어서라고 그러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서 분명하게 보여주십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그렇게 분명히 지적하시는 부분이 있는데도 이건 내 방식이 아니라고 거부하는 것입니다. 옳고 그름을 결정하는, 선악을 결정하는 결정권자가 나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내가 내 삶의 왕이고 주관자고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기준이 나에게 있는 오만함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함부로 정죄하게 되는 어리석음으로 이끌 때도 많습니다. 그분의 권위가 나의 생각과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가치관을 뛰어넘는 더 높은 것임을 인정하고 우리가 순종하며 나오기를 원하십니다. 그분의 권위와 말씀 가운데 나의 생각에 복종되어지고 세상적인 가치관을 내려두고 주님께 순종하며 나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우리의 삶의 권위자로 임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 권위에 순종하고 순복하는 축복된 삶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복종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